산 그림자 내려앉은 회동수원지, 도시인의 힐링 코스다. 출발부터 수채화 한 폭을 눈에 담는다. 천천히 여유롭게 길을 나서자. 추억의 사진도 챙기고 오늘 걷는 길은 갈맷길 9코스 상현마을에서 출발이다. 수원지로 흐르는 계곡물도 반긴다. 어느새 숲길로 들어선다. 겨울 보낸 낙엽들이 발에 채인다. 날 것 그대로의 흙길은 언제나 좋다. 계곡을 건너며 차가운 물에 손도 담가보고 나무 사이 꼬불꼬불 자연의 길을 걷는다. 데크길 따라 오르막도 오르고 한 폭의 수채화가 훅 도시인을 빨아들인다. 물에 비친 산 그림자야 말해 무엇하리. 회동수원지 물가길 따라 걷다 보면 들꽃의 봄기운도 전해진다. 굽이굽이 돌 때마다 다가오는 수채화 풍경은 길 걷는 이들에게 전해지는 선물이다.
제 한 몸 던져 주인을 구한 누렁이 이야기. 계좌고개와 누렁이 전망대를 지나면 회동수원지 길도 끝이다. 물안개에 젖은 마지막 풍경을 눈에 담자. 데크길로 정리된 마지막 오르막을 넘어가면 오늘의 길 걷기가 끝난다. 회동수원지 수변 산책길은 사계절 맛이 다르다. 마을버스 타고 훌쩍 30분이면 물내음과 힐링을 즐길 수 있는 회동수원지.